거짓된 질서를 따라 우둔한 것들, 이건 시작일 뿐이다.
야, 근데 그 와중에 상대는 아제라이트 매에서 칼기라스를 뽑았는데 이건 몰랐을 거야.
공권력에 맞서겠다고?
와, 깔끔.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하이랜더 용 드루이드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선인장 피조물, 자연의 포용, 첨벙첨벙 새끼용, 별빛 새끼용, 활개치기, 과부꽃 종효상. 그럼 바로 가볼게요. 하이랜더 용 드루이드 진행시켜!
말퓨리온!
자네를 일으켜 세우고 무너뜨릴 걸세.
야생의 힘을 느껴라.
안녕하세요.
이신우 알라.
여기 양념 좀 더 줘.
아니, 성기사 저번에 명령 너프 먹었는데도 왜 이렇게 쌩쌩하냐? 아, 그리고 어제 약 먹고 푹 잔 다음에 오늘 병원 갔다 와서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 먹고 좀 괜찮아졌어요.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여기 양념 좀 더 줘. 떠오른다.
이게 무슨 일이지? 손패가 지금 개꼬였는데? 아니, 성기사 진짜 너프 먹은 거 아니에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패치 이후에 저 결투개시 성기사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리노가 안 나왔네? 이거 다음 턴에 만약에 성전사 오라 나오면 끝나거든요? 뭐 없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얘 조심하고 위험하다.
이거 뭐 방법 있나? 이거 나가야지.
말이 닥친다. Job's done.
광기, 너희를 삼키리라.
납치.
출구는 이쪽이야.
오, 나이스! 설마 이번 턴에 바람의 군주의 관악기 나오나?
마음껏 먹자.
아니, 리노 왜 안 나와? 납치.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일단 이거 가져오고
소망은 환상일 뿐.
무기!
카드가 너무 많다.
오!
비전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뭐야, 잠깐만. 야, 이걸 이긴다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
아, 나왔어.
마음껏 덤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다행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야, 깔끔하구나.
공권력에 맞서겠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안전하게 하자. 타는 거 어쩔 수 없어.
비전 화살.
하나가 되세요.
어디에나 있다.
너를 버리지 않겠다.
어?
당장 다툼을 멈춰라.
이 많은 카드로 뭘 해야 하지?
야, 이러면 어쩔 건데.
비전 화살.
어쩔 건데.
하나가 되세요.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살아있는 악몽 속의 괴물, 수천의 얼굴을 지닌 마귀,
아니, 요즘에 제, 그 뭐지?
종말의
등급 MMR이 조금 박살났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한 판 질 때마다 2000등씩 떨어져요. 진짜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승리는 자네 것일세.
크툰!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내 꿈은 끝나고 네 악몽이 시작된다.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안녕하세요.
내가 눈을 뜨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
지금 정규에서 전사를 만났는데 레나탈 덱이다? 그거는 무조건 그겁니다. 오딘 발굴전사. 예. 아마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조금 길게 갈 거예요. 조금 세게 갈까?
예, 조심해.
쏘세요!
오, 나이스. 리노. 아, 새끼용이 안 나왔네.
비늘 하나도 못 건드린다.
근데 솔직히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전사 상대로 패가 너무 잘 풀렸어요.
폭탄을 어디에 뒀더라?
도발? 도발 전사였어? 오케이.
비늘 하나도 못 건드린다.
설마 아마게딜로? 아, 빨거부? 이거 되게 좀 애매한데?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괜찮아요. 상대방이 이번 턴에 도발 조금 깔아놔도 리노로 없애버리면 돼. 네, 리노 있어요.
공권력에 맞서겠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오케이.
내가 지켜냈어. 이대로 잃지 않을 거다.
나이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설마 이번 턴에 방어도 막 올리나? 다음 턴에 끝났죠? 약간 없는 척. 필요한 거 찾는 척. 야, 미안하다 이거. 미안해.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앨리스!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오, 레나탈 법사. 아, 레나탈 시프 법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주문을 배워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칼같이 다음 턴에 활개치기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쓰고, 레나탈 발굴 시프 법사. 와우.
Job's done.
촛불이 더 밝아졌다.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방어구상인 갑시다. 이거부터. 근데 활개치기 너무 좋은데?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Job's done.
네, 사실은 이거 썼어야 맞는데 실수했어요. 뭐 괜찮아요. 괜찮아. 리노?
Job's done.
나이스. 아, 근데 활개치기, 아니 묻어둔 증거에서 활개치기를 뽑았는데 왜 그걸 안 썼지? 왜 선인장 피조물에 손이 갔을까? 아이고야, 좀 아쉽다. 일단 상대 벌써 발굴 3번 했어요 지금. 달달한 거 나왔다. 야 잠깐만, 이럴 때 덱트래커 그거 켜야 돼. 오케이. 이거 위치 좀 바꿀게요. 위치 좀 바꿔놔야겠다. 없어졌네? 이상하게 뜨네. 잠깐만요.
공권력에 맞서겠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태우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지.
아니 지금 이거 표시 뜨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지금 이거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됐다. 깔끔하다.
거짓된 질서를 따라 모두를 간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야, 근데 그 와중에 상대는 아제라이트 매에서 팔게라스를 뽑았는데 이건 몰랐을 거야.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리노 사용하면서 활기라스 이 차원문 없애는 거 처음 해보거든요? 처음 해봐요.
공권력에 맞서겠다라고.
와, 깔끔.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태양의 은총이.
이거 혹시 deck tracker 이거 조정할 수 있는 거 아시는 분 아시나요? 이 발굴 표시를 여기다 놓고 이 시프 이거를 위에다 두고 싶어요. 설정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탐구하는 창조물, 문양 키우기.
나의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이것도 된다. 이오나 용사술사. 원래는 용사술사 하이랑 같이 쓰려고 했는데,
연구 결과는 모두 뭔가를 가리키고 있어요.
와, 이게 나와버리네? 설마 수영제 낭심인가? 뭘 보네? 할 것도 없는데 때립시다.
나의
야, 선인장 피조물? 이거 어디서 난 거지? 아,
왕 추모를 위한 주문 신전이야. 읽고 싶어져?
한 장 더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